언니, 어릴 때 말을 빨리 시작한 친구도 있고 늦게 하는 친구도 있잖아.
음?
말을 빨리 시작한 친구들이 웩슬러 검사하면 IQ도 높아?
말을 빨리 했다고 해서 전체적인 IQ 점수가 높지는 않아. 그런데 말을 빨리 시작한 친구들은 유전적으로 타고난 언어감이 좋아서 웩슬러 소영역에서 공통성 점수가 높아. 이 공통성이 높은 친구들은 단어를 들었을 때 눈에 보이는 이 표면적인 의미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본질적인 부분까지 생각할 수 있는 추상적인 사고 능력이 좋은 친구들이야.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부모가 책도 많이 읽어주고 수다쟁이처럼 대화를 많이 해주면 쉽게 어휘력도 함께 발달해서 언어 능력이 좋은 친구들이 되는 거야. 이렇게 언어가 발달한 친구들 중에서 기질적으로 자극 추구가 강하고 위험 회피는 약하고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친구들은 영어 유치원을 보내도 돈이 아깝지 않은 친구들이지. 그런데 공통성 점수가 높아도 기질적으로 위험 회피가 높은 친구들은 말을 늦게 시작하거든. 이런 친구들은 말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문장으로 말을 할 수가 있어. 이렇게 공통성이 높아도 기질적인 부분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웩슬러 검사랑 기질 성격 검사를 꼭 같이 해보는 게 좋아.
그럼 유치원생들을 웩슬러 검사를 하면 어떤 걸 알 수 있어?
유치원생들은 아직 학습을 많이 하지 않아서 유전적으로 잘 타고난 부분이 언어적인 부분인지 수학적인 부분인지 알 수 있어. 그리고 아이의 작업기억, 처리 속도 부분을 함께 보면서 일찍부터 앉아서 차분한 학습이 가능한지, 흥미 위주의 학습으로 공부에 대한 긍정적인 정서를 먼저 만들어야 하는 아이인지도 알 수 있어. 또 유동추론 패턴을 보고 연상 공부는 언제 어떤 방식으로 할지도 알 수 있어. 자율성이 강하고 행렬 추리가 무게 비교보다 높으면 연산 학습지가 가장 가성비가 좋아. 또 엄마표로 연산 공부를 시킬 때 반복 훈련이 많은 드릴식 교재, 다양한 방법으로 연산을 하는 원리를 배우는 교재, 구체물이 많이 그려진 교재 중에서 어떤 게 아이에게 효과적인지도 알 수 있어. 그리고 영어 유치원을 보내도 괜찮은 아이인지, 초등학교는 사립을 꼭 가야 하는 아이인지는 웩슬러 검사와 성격 기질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어.
그럼 초등학교 저학년은 웩슬러 검사하면 어떤 걸 알 수 있어?
보통 초등학교 1학년부터 학원을 많이 보내잖아. 그런데 아이와 맞지 않은 학원을 처음에 보내면 아이가 그 과목에 대한 부정적인 정서가 생길 수가 있어. 특히 사고력 수학 학원이나 영어 학원을 아이가 약한 근육을 자주 쓰는 학원을 보내면 그 과목을 싫어해. 예를 들어서 수 감각이 약한 아이를 연산이 많이 들어간 사고력 수학 학원을 보내거나 시공간이 약한 친구를 도형 문제가 많이 들어있는 사고력 학원을 보내면 아이가 수학을 싫어하게 돼. 영어도 그림 기억이 약한 친구는 원서 읽기 영어 학원보다는 4대 영역을 골고루 하는 학원을 보내는 게 영어에 대한 흥미를 끌어들일 수가 있어. 또 책 읽기 학원을 꼭 필요한지, 논술 학원 중에서 쓰기보다는 독서 부분에 강조점을 두는 학원을 다녀야 하는지, 초등학교 1학년부터 수학 경시대회 준비가 가능한지, 교과 수학보다는 연산만 집중해서 해야 하는 친구인지 알 수 있지. 또 교과 수학 문제집을 언제부터 풀어야 하는지, 그리고 문제집 중에서도 기본 문제집으로 할지, 심화 문제집으로 할지, 문장제 문제집으로 할지 이런 것도 알 수 있어.
학원을 보내기 시작할 때 웩슬러 검사를 통해서 아이한테 맞는 학원을 보내면 아이가 약한 과목이라도 그 과목을 좋아하면서 공부할 수 있게 할 수 있어.
초등학교 고학년은 웩슬러 검사하면 어떤 걸 알 수 있어?
초등학교 고학년 때는 수학 선행을 시작하는데 수학 선행 학원을 다닐 때 선생님이 칠판식 수업으로 쭉 끌고 가는 대형 학원이 잘 맞는지, 개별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개별 진도 학원이 더 효과적인지 알 수 있어. 그리고 국어 독해력 문제집을 꼭 풀어야 하는지, 논술학원에서 언어적 사고력을 먼저 키워야 하는지, 영어는 문법을 언제 시작해야 되는지, 국내 입시 스타일의 학원으로 일찍 바꾸는 게 효과적인지 이런 부분을 알 수 있어. 그리고 수학은 선행을 나갈 때 최상위 같은 심화 교재로 바로 할 수 있는 아이인지, 개념서나 유형서, 심화서 이렇게 단계별로 나가야 하는 아이인지도 알 수 있어. 그리고 일반중이 아닌 삼육중, 화산중, 연선중, 용정중 이런 학교에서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한지, 일반중 학교에서 고등 준비를 하는 게 더 좋은지, 아이 성향이나 웩슬러 학습 성향을 보고 아이에게 맞는 중학교도 알 수 있어. 그리고 이과적인 잠재력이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우리 아이가 의대 준비를 하는 게 맞는지, 공대를 위한 영재고 과학고 준비를 하는 게 맞는지도 알 수가 있어.